네, 이번에는 옥상 테라스 GPR 누수 탐사하는 장면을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네, 여기 현장은 부평시 지은 지 한 5년 정도 되는 아파트이고 테라스 펜트하우스층의 테라스입니다. 마치 이제 중정처럼 하우스 가운데 정원 형태로 되어 있고 고급 석재로 지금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누수는 현재 이제 테라스층이 이렇게 있고 여기서 이제 바로 밑에 층, 그 다음에 그 다음 차상층, 이렇게 두 군데의 천장에서 동일한 부위에서 지금 누수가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테라스 그리고 테라스 외벽체를 이제 GPR 탐사를 통해서 물이 어디서 유입되는지를 지금 찾는 장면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화분 식물도 있고, 예, 지금 이제 요게 GPR 전자장비이고, 바퀴가 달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구르면서 이제 골조 내부를 지금 탐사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그래서 요 부분이 지금 골조 내부, 구조체 내부 촬영 스캔 데이터이고, 요것은 다시 이제 회사에서 프로그램 분석하는 엔지니어들이 좀 더 정밀하게 분석 과정을 거치게 될 것이고, 그 자세한 데이터가 최종적으로 확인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닥이 석재가 되어 있다 하더라도 GPR 같은 경우는 석재나 콘크리트를 투과해서 지나가기 때문에 검사 결과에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마감이 석재로 되어 있다 하더라도 정확한 그 검사 결과를 도출할 수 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옥상 테라스 GPR 탐사하는 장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